제 키보드가 뭐냐면 여러분 이거 제 인스타 가면 있는데 이거 제 인스타거든요? 아, 로그인 안 하면 안 돼? 아, 싫어요. 로그인 안 할 거예요. 아니, 아이디랑 비번 모른다고요. 아,
여니님 인스타 맞아요? 와, 여신이어서 여니님인 줄 몰랐어요.
그니까 여러분들 인스타 여신 사진들 다 믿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와, 이거 도대체 언제야? 2015년 2월? 작년 셀카? 그럼 이 2014년 때 찍은 사진이란 말이야? 참 이쁘다고 해서 왜 저래? <laughs> 정말 인스타 감성. 나도 나를 이해할 수가 없네요. 정말 왜 저랬어? 왜 그러는 거야 정말. 강아지 발냄새 너무 좋다. 이건 또 뭐야? 이건 왜 올려? 몇 번째 실패야 개빡침. 캔디 크러쉬 구해줘. 와, 진짜 옛날 사진이다. 와, 대박. 근데 왜 이렇게 더 나이 들어 보이지 지금보다? 병원 지하에서 혼자 밥 먹기 샵 순두부찌개. <laughs> 이걸 왜 올리는데 인스타그램에 도대체. 아니 뭐 어디 뭐 좋은 데 가가지고 좋은 거 먹는 걸 찍어야지 뭐 병원 지하에서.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때도 이렇게 이뻤네. 아이고 우리 강아지. 어라, 이런 사기꾼 사진을 너무 사기다. 아이템을 2개 정도 착용한 그런 사진이었네요. 예, 영혼까지 끌어모은 그런 사진. 네, 이런 사진도 있네요. 아주 그냥 과거가 아주 낱낱이 드러나는군요. 이거 제 동생이랑 찍은 사진이네요. 입술이 다 터졌어요. 왜 이런 사진을 올렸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입술이 다 또 터진 거를, 예, 또 올렸네요. 샵 주연, 샵 셀카, 샵 입술. 너무 아파요. 아, 우리 강아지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 입원했네. 이런 24세? 와, 지금 입원하면 29세인데. 와, 진짜 옛날 사진이다. 아, 우리 댕댕이랑 찍은 사진. 우리 댕댕이. 우리 댕댕이. 야, 이때 아마 자몽에이슬 처음 나왔을 때. 이때가 언제야? 야, 벌써 2015년이야? 자몽에이슬 처음 나왔을 때 먹으러 가서 인천까지 먹으러 가가지고 찍은 사진이네요. 저 해시태그 좀 보세요. 샵 참이슬, 샵 자몽, 샵 자몽에이슬. 먹어봤니? 이건 도대체 왜 이런 사진? 샵 우울? 아, 되게 많이 우울했나봐요. <laughs> 아니 이게 뭐죠? 아, 남친과의 키스 최초 공개.
2016년 첫 사진 게시는 쌩얼로. 샵 새해 샵 복 샵 많이 샵을 왜 이렇게 모르겠어. 왜 이렇게 찍었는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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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진도 있네요. 어머나, 제가 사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걸 가지고 있지만 항상 감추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이 안에 어마어마한 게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정말로. 샵 주연, 샵 셀카, 올만의 샵 가족, 들이랑 시간 보내기, 샵 일요일, 샵 끝, 샵 날씨, 샵 짱, 샵 아이폰, 샵 아이폰 6, 샵 셀피. 해시태그 저렇게밖에 못하는 건가? 샵 월요일부터, 샵 술, 샵 포차. 와, 또 놀러 가고 싶다, 싱가포르. 와, 호텔 조식. 와, 이때 호텔 조식 공짜로 먹었거든요. 다리 길어 보이겠다고 앞에 다리 이렇게 하나 이렇게 빼가지고 구두 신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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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이렇게 하는 거 보세요. 요거 요거 짧은 거 숨기려고 다리 길어 보이려고 요거 요거. <laughs> 근데도 키 되게 작아 보이고. <laughs> 재밌게 잘 놀았네. 이때는 좀 진짜 얼굴도 통통했다, 여러분. 지금이랑 다르게. 지금은 사진 찍으면 이렇게 볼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때는 좀 얼굴이 통통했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인생 사진이랄까? 어머나 어머나, 이것은 정말 저의 인생샷이죠. 이거는 이제 그림 그려준 거 선물 받은 거. 이게 남산이 보이는 어떤 카페야. 제가 이때 이거 누구랑 갔는지 아세요? 썸남이랑 갔어요. 잘 안 되지만요. <laughs> 이 보세요. 해시태그 아무것도 없이 저 하트만 올려놓은 거. 저 보세요. 저 사진 올리면서 하트 하나 딱 올려놓은 거. 뭔가 이제 우리가 인연이다. 뭔가 우리가 이제 썸에서 발전할 뭔가 여기 이제 남산이 보이는 카페까지 갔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되겠다 커플이. 이런 식으로 했지만 결국 커플이 되지 못해서 결국 인스타에는 그분과 찍은 사진은 올라가지 못했죠. 이 사진을 보니까 그분이 생각나네요. 잘 지내세요? 좀 지울 게 몇 개 보이네요. <laughs> 약간 이런 것들, 이런 글들을 제가 또 나중에 들어가서 따로 조금 방송 끝나면은 좀 지워야겠어요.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두물머리 양평 친구들이랑 놀러 갔을 때. 뭐라고요? 아니, 아주머니들이 사진을 이렇게 찍다니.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제가 사진을 잘 못 찍어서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아주머니들이라니. 80년대 감성. 아줌마들.
바람아 멈추어다오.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여니야? 왜 그랬어? 그냥 올려. 그냥 올렸으면 예쁘네요 이러고 넘어갔을 사진인데 꼭 저런 말을 한마디 써가지고. 야구 이런 얘 또 장비 욕심은 또 많아. 이거 봐봐. 이거 뭐 장비 다 샀어. 불 들어오는 팔찌까지 있다고.
Nope.
세그웨이. 저거 세그웨이 타다가 바로 이제 저렇게 연습한다고 이제 동영상도 찍고 잘 타는 척 하면서 약간 이제 저때 이제 이어폰 끼고 노래 들으면서 또 앞길 가다가 전봇대 못 보고 전봇대 부딪혀가지고 날라가가지고 무릎이랑 손이랑 팔목이랑 다 까지고 다 다치고. 그래서 저 필라테스도 아마 이때 시작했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저때 당시에 세그웨이 타려고 옆 동네 필라테스였어. 어려서부터 여자는 항상 불안과 공포를 학습당한다. 어떤 남자를 만나야 좋을까라는 질문에 대해 그러므로 나는 이 불안과 공포를 이해하는 남자라고 말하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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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더 웃겨. 인간은 원래 불안한 존재니까 이런 사람을 바라는 것보다 먼저 나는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일까? 어!
Nope.
어! 아, 지울게요. 아, 죄송해요. 아, 지울게요. 아, 죄송합니다. 제 과거에 제가 좀 이런 실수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또 어디야? 청평, 가평, 일상, 힐링. 치명적인 척. 아. 하지마 윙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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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쉣! 왜 저래 진짜? 어? 아, 여러분들 이상한 거 많이 보셨죠? 죄송해요. 우리 강아지 사진으로 힐링하죠? 우리 강아지 사진, 우리 강아지 정화하죠? 정화, 정화. 양말 던져달라고. <coughs> 양말을 계속 던져줬는데 계속 던져달라고 하는 거야. 계속 놀아달라고. <laughs> 와, 이거 롯데타워 불꽃놀이. 이 바로 우리 집 앞이어가지고 봤었단 말이야. 우리 집 앞에 불법 주차를 그렇게 해. 어? 다 잡아가야 돼, 다! 와, 이제 좀 사진들이 좀 괜찮아졌어. 이제 좀 요즘 현대 인스타 같네. 이거는 다낭 놀러 갔을 때 사진이네요. 이제부터는 약간 인생샷처럼. 아, 이거 생각나네. 이때 이 아줌마 진짜. 여기 보세요. 지나가는데 과일 아주머니께서 오셔서 모자도 씌워주시고 어깨에 과일 바구니도 올려주셨다. 기쁜 마음으로 사진을 찍었다. 망고가 3개 플러스 망고스틴 3개 작은 바나나는 서비스 12,000원이라고 했다. 깎아달라고 해서 10,000원에 준다고 했다. 기분이 좋았다. 그런데 친구가 옆에서 망고 한 봉지 가득이 3,000원이라고 했다. 안 사려고 했는데 아줌마가 사진 찍었으니 사라고 화를 냈다. 10,000원에 과일 한 봉지를 얻었다. 어쩐지라는 말과 사진 왜 찍었냐고 조심하자는 잔소리와 함께 쓸쓸히 길을 걸었다. 샵 덕분에 현지인처럼 걸었어요. 샵 아줌마 미워요. 사진 많이도 찍었네. 이건 제 컴퓨터 조립하고 찍은 거. 아우, 선정리는 정말 보고 또 봐도 레전드네요. 선정리. 아우, 아우. 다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좀 최근에는 좀 약간 셀카의 비중이 많이 줄고 점점 먹는 사진. 이렇게 과거의 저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었네요. 좀 지울 게 많네요. 보니까는 너무 감성적인 글들과 이상한 그런 글들, 예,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창피하네요. 다시 보니까. 좀 지워야겠어요.